코봉핑카. 코봉핑카. <laughs>
오늘 아침부터 물놀이 가려고 지금 준비 중. 날씨 좋다. 아침은 매우 조용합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의자와 타올을 빌렸습니다. 자, 이제 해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걸어갈까?
물놀이 하러 가자. 하늘 좋다. 오.
우와, 오늘 바닷색 진짜 예쁘다.
하늘 봐봐. 오늘 아빠 좋다. 바다색도 좋고. 사람 많이 없네. 서핑하러 간다. 선크림이 왜 저래요?
선크림 많이 바르는 거야.
거짓말.
원래는 저렇게 진하게 발라야지.
아, 안 돼?
괜찮아. 자. 너무 가까이 최대한 안 흔들리게 찍어야 돼.
어디 살까?
저기 가보자. 저기 좋잖아.
우와, 바다. 아주 큰 노랑나무.
주변에 가지 뭐.
열매들 봐봐. 뭔 열매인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저 열매. 아침 몇 시부터 홍보됐는지 사람들. 아빠 여기 파도 많이 안 쳐서 여기도 괜찮아요. 파도가 많이 안 치잖아. 봐봐 봐봐.
저 나무 밑에 있을래? 어디 여기 할래? 저기 할래? 여기가 좋지 않을까? 아, 저기도 좋겠다.
물안경 들고 와도 작은 거.
자, 여기 그늘 여기 깔아놓을까?
여기 깔아놔.
여기 깔아도 되고, 여기 그늘 여기 좀 깔아, 여기도 그늘이다.
여기 깔아. 나 여기서 놀 거야. 나 저기서 놀 건데.
여기서 하면 와, 물고기 많네.
여기 물고기 잘 보이나?
여기도 물고기 봐라. 오, 물고기 봐봐. 물고기 봐봐. 야, 여기 서핑하러 가는 데다. 파도 방파제가 있어.
아빠도 서핑해봐요.
아빠는 아직 서핑 할 줄을 몰라. 오, 게 봐봐.
파도가 오늘 개 있다.
겁니 크다, 게. 우와.
뭐 개 있다니까?
우와, 게 봐봐. 게 점프해, 이게.
개 점프해.
오, 진짜 빠르다.
나가 놓쳐.
쟤는 못 잡겠다. 잡아도 겁니 아프겠는데? 우와, 파도다. 우와, 저거 봐라. 우와, 고기 봐봐. 물고기.
파도가 너무 많이.
좋네, 맞지?
어?
좋네. 여기도 게 있다.
오호!
어허.
맞아, 개 봐봐.
와, 크다. 아빠도 선크림 좀 다시 발라야겠다. 지금 겁니 따갑다. 우와, 여기도 게 봐봐. 진짜 크다. 우와. 우와. 물안경 들고 가.
아빠 저봐. 어? 커서 그래. 어째 뜨면 됐지 뭐. <laughs> 알았어, 갈게, 갈게. 밖에 가자. 다시 재정비하자. 아, 지민이가 재정비 좀 해야 된대. 이게 붕 뜬대. 아들 거기 있으면 발 다쳐. 발 다쳐. 친구처럼 보드를 이렇게 연습하는 거야. 니는 근데 저거 따라하지 못한다.
먹고 이래가지고.
그게 아무나 못한다. 실력 좋은 거지. 파도를 기다리는 거지. 오는 파도를. 파도 나가잖아. 파도가 왔잖아. 파도가 왔다가 나갈 때를 타는 거야. 그거 먹어. 과자 하나 먹어. 근데 그냥 있어. 금속 탐지기를 들고 해변을 다니시는 분들도 계신다. 우리 앞에서는 지금 방송을 찍고 있고. 방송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 이 남자 멋있네. 아, 확실히 되게 발음이 좋으신 것 같다. 못 알아듣겠지만. 인터뷰도 하고 있네. 구명조끼를 입고 물놀이를 하니까 다들 쳐다본다고 <laughs> 구명조끼 벗고 지금 물놀이 하고 있는 중. 모래가 너무 심하네. 빨리 건너자. 일단 쇼핑센터 가서 밥을 한번 먹어보자.
엄마 이거 사게. 또르르 춥다.
자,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갑니까?
빨리 수영.
저기서 탈 것 같아. 저기. 여기가 듀크 동상이니까 이 근처가 핑크 버스라고 트롤리. 아마 요 앞에, 여기가 듀크 동상 맞지? <clears throat> 사람 요 앞에서 버스를 탄대. 여기 기다려보지 뭐. 여기 근처일 것 같다. 여기서 아마 버스를 탈 것 같아. 아마 여기서 서지 않을까? 서울대. 아, 트롤리 스탑 돼 있네. 트롤리 스탑 돼 있다. 와이키키 트롤리. 아, 듀크 카하나모나상. 아들 어디 갔노? 아들 어디 갔노? 어? 아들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나? 그 왜 자꾸 들고 다, 어? 다 깨지잖아. 기스나잖아. 물통 다 깨지잖아. 통에 넣고 댕겨.
아니 너무 미끄러워 이렇게 좀.
그거 왜 그리 잡지 말라니까 막 다 기스난다. 가방에 넣어. 물기 넣어도 돼. 가방에 딴 거 없잖아.
돈이 있어가지고 다.
아, 돈 있어. 지금 몇 시지? 시간을 기록해볼까? 1시 25분.
저기로 가야 되나 우리가?
아니, 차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위에서 막 내려오는데.
응. Hello. We are family. No?
이것도 재밌네.
응. 자, 핑크 트롤리 타고 네 번째 정류장 돌아가고 있다.
이제 다섯 번째 정류장 간다.
여기는 이제 다섯 번째 가고 있어. 우리 10번째에서 내릴 거야.
이런 데는 쌀 거야.
자, 이제 알라모아나 쇼핑센터 도착. 전날 왔던 여기 해변이네. 핑크 트롤리인데 주황색이야. 한국어도 적혀있네. 가보자. 뭐 밤 푸드코트 있네. 아, 이게 JCB를 연결한 이유가 일본인들을 위한 것 같다.
아, 맞네.
JCB. 예. 안에 들어가 볼까? 치즈버거 팩토리. 와, 이거 먹을 거 많다. 배불러? 그럼 좀 천천히 저녁 먹을까?
이른 저녁을 먹을까?
이른 저녁을 먹자. 그러면 조금 있다가. 미국 오락실 구경. 와, 이거 가상현실인가 보다. 아, 이거 옛날에 본 거 같다. 여기서 니 파인애플 상업 파는 거 아이가?
아니야.
여기서 장 보고 가도 되겠다.
야, 왜 춥노?
좀 시원하다. ABC마트도 판다. 어?
장보러 여기 오면 되겠다.
근데 그 사람이 아침 일찍 오든가 이래야 되겠다. 장만 실컷 보고 났다. 위로 해서 한번 가보자. 흰색 비둘기다.
어차피 트롤리 타면은 집 앞에 내려주지. 여기 와서 한 번씩
쇼핑만 실컷 그 뭐고 먹을 것만 실컷 샀네. 이렇게 있을 줄 알았으면은
진짜
그것도 안 해도 될 뻔했다.
뭐
아, 그 뭐고 음식도 많이 안 들고 가도 되겠다. 싸네 여기. 우리 지금 집에 가가지고 밥 먹으면 되겠다.
지민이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럼 각각 패스할까? 전부 다 젤리들이다. 껌이다, 껌. 풍선 껌 아니야? 캔디래, 캔디.
하와이 적힌 게 낫잖아.
그렇지. 가자, 나가자. 뜨겁다. 보드 하나 사면은 이제 그거네. 다대포 사면 되겠네. 모양을 보자. 어디서 파노? 아까 거기서? ABC마트에 팔았나? 나중에 오다 보자. 밥 먹고. ABC마트 있네.
칵테일은 바에서 먹을 맛이지. 칵테일은 바에서 먹어야 맛있고.
엄마 배터리가 몇 프로였네?
33%. 아,
오늘 아침 햇반 하나로 반 나눠 먹고 물놀이 하고
난 하나 먹었어.
미숫가루 두 개 다 먹고.
미숫가루 2개 다 먹고 지금 4시.
근데 우리가 식사에 욕심이 없어서 그래.
아예
대신 돌아다니는 거 되게 열심히 돌아다니잖아. Thank you. You're welcome. 니도 인사를 해야지, 노마. 정말 영어 실컷 가르쳐도 지금 말 한마디 안 하고 꿀먹은 벙어리처럼 하고 있어.
이코노미는 있네.
그럼 내년에 다시 또 하와이 오나요?
끊어먹고 생각하면 되지.
아, 잘 먹었다. 잘 먹어. 이제 북쪽으로 한번, 북쪽이야, 서쪽이야?
해저도 괜찮아. 나는 어차피 보드가 있기 때문에.
뭐 그래도 돼. 일단 여태까지 타는 거야. 한번 가보고. 어제 여기까지 걸어왔나? 엄마가 한번 가보고 나서 이제 아, 살 게 없다 하면 이제 안 올 수도 있잖아. 있네.
어디?
여기 있네. 니 뭐 할 건데?
오.
그러세.
어? 초록색 말고 이런 색도 봐라 이거. 이 정도는 타야 되는 거야 이거. 와, 까먹고 꺼려다.
이거 할래? 어느 거?
그거 할래? 다 원래 다 그렇다고 쟤.
응.
어?
다 봐봐, 여기도 그렇잖아.
맞네. 그거 할래?
보자. 어느 거?
마음에 드나?
너
여기도 초록 사는 거 있다 이거.
한번 봐봐.
나는 리액션.
근데 너무 니한테는
밑에.
뒤에도 있네 초록색.
아, 이것도 좀, 이것도 아, 지금 자국이 있다, 그자.
이거 해. 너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뭐 바로 사네.
33이다.
어. 마음에 들어?
응.
이게 뭐 니한테는 내가 볼 때는 이거 니한테 작다.
나 연기 못하겠어. 왜?
어, 니한테 작다.
패션 왼쪽. 여기도 많다, 자석.
아니, 이거는 그냥 그런 소리를 안,
이거 봐봐.
그런 말 안 해.
그런 소리 안 하면
그 마음에 들어?
하와이 서프보드다. 이런 거 예쁘다.
이거 엄마 예쁘다.
맞지? 이거 예쁘다.
어.
나는 아니다.
이거 점 찍어 놓자. 이거 집어넣자.
야자수네.
아, 싫어.
가자. 마음에 들어?
The most dangerous animal in all. Now, what I'm going to need before you just move to the side.
딱 잡고 이렇게. 이래 딱 붙여야지. 안 깊어. 잡고만 있어. 파도 온다. <laughs> 잡고만 있어. 그래, 잡고만 있어. 헤엄쳐, 헤엄쳐. 그렇지, 그렇지.
지민아, 깊다. 깊어 나와야 돼. 그 깊어. 어른이 안 봐라 몸이 잠기잖아. 어른이. 그래, 뭐 아빠 키가 이래야 되잖아. 헤엄을 하면서 그 너무 멀리 가 파도에 쓸려 나가 버려. 이제 파도 기다리자. 저기 파도 큰 거다.
얘네들처럼 나도 이거 서서 이렇게 쫙 하면
쫙 타고 올라가. 아, 이제 온다. 큰 거 온다. 파도 온다. 자, 다 준비해. 다 서봐. 온다. 이거 다음 거다. 다음 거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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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자, 타고 올라가. 왔다.
나 앉아볼까?
어?
으이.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니네 앉을 그게 아니다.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안녕. 우. 해봐라. 어? 어디를?
올라가야 되니까 잠깐만 보고 있어봐.
어. 살짝 놓고. 지민한테 갔다 와도 되나? 여기 한번 하는 사람들 보자. 우와, 타는 사람들.
아빠 여기서 한번 해보라고?
여기서 타는 거 한번 구경해보고 가자. 우와, 물이 꽤 들어와. 우리 생각 조심해. 옆에서만 있어. 파도를 타는 거 보니까 파도에 탁 내려갈 때 이거는 진짜 짜릿하겠다. 엄청 빠르네.
재밌지?
왜 서핑 재미없어? 재미없어?
나 이제 타려고 빨리 와.
뒤쪽으로 해서 몇 코스 가면 된다. 저녁에 틈새 공략 우동집을 한번 가봐야 되겠다. 와루카메? 거기 마루카메?
거기 맛있을까? 그것도 맛있어. 아빠 돌 브레드 파인애플 있잖아.
밤이 되니까 사람들이 진짜 많네. 세 번째는 공짜래. 두 개 사면.
두 개 사면.
<laughs> 아, 다들 놀.
Thank you, I try. <laughs> Watching way too much. 재밌다.
이 앵무새는 아직도 일하네. 아니, 이 시간에 왔는데도 줄을 저렇게 서네. 아니, 여길 먹이러 왔는데 뭐가 유명한지.
진짜 맛없게 보이는데 이게 왜 이리 줄을 많이 서 있지? 이런 거 봐봐. 와, 줄 서 있는 거 봐봐. 정말 이거 내가 볼 때는 그 뭐지? 고속도로 휴게소 우동만큼보다 못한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이거 고속도로 휴게소 우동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메뉴도 없어. 10,000원씩 최소 10,000원. 근데 딱 보면 사진 보면 알겠지만은 국에다가 면밖에 없어. 고속도로 우동보다 못할 것 같아.
다른 거 아니야?
이 사람들은 내가 볼 때 우동을 안 먹어본 사람이다.
그렇다던데.
아침 11시입니다.
엄마, 그냥 호텔 가가지고 물놀이나 하자.
그래도 기다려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왔다. 줄이 요만큼 남았네. 진짜 맛있을까? 또 주문을 하고 픽업을 하고 템푸라 이런 것도 주문을 하는갑다. 가장 기본 메뉴를 한번 시켜봤다. 기본을 먹어봐야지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를 알지.
나는 새우 하나 집으면 돼요?
아, 먹어.
게 있는데.
요거 말고 간장을 들고 왔어야지. 이걸 뭐 찍어 먹는 건데?
이건 뭔데?
그냥 타코야고 간장 있어, 옆에 간장 있어. 그냥 먹어. 앉아 먹어. 어떤데?
그냥
그냥 그래? 이게 장국인데 다들 간장인 줄 알고 이 미국 사람들이 줄 가서 먹어.
그런 거 같은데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나도.
면은 좀 딱딱하고 짜대. 어떻습니까, 평가?
잘 데리야끼 소스
말로 원래보다 맛이 없어? 그냥 우리는 이걸 너무 자주 먹는다고. 방금 전에 카드를 떨어뜨렸는데 뒤에 분이 주워 주셔가지고 알려주셔갖고 살았네.
서핑보드 모양 이런.
방금 전에 우동을 먹고 왔는데 무슨 저런 우동을 저렇게 줄 서서 먹는지 하나도 모르겠다.
나는 비추.
아니 진짜 그
난 진영휴게소 우동이 더 맛있네.
고속도로 휴게소보다 맛이 못하다. 면은 되게 퍽퍽하고
개인적인 생각이.
음식이 좀 짜고. 아까 지민이가 표현을 참 잘했는데 카메라 찍을 때는 말을 안 하더라고. 진짜 그 표현이 딱 맞았던 것 같아. 뭐 면은 더 딱딱하고 국물은 좀 더 짜다 뭐 이러는데, 아, 맛없다. 진짜 맛없다.